하나님의 은혜와 사랑하심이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사형을 앞두고 사형수가 사형대 앞에 죽음을 앞두고 걸어갈 때에 그의 모습은 어떨까? 그리고 막상 사형대에 서서 먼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사형수의 그 마음은 어떨까? 실질적으로 죽음의 현장에서 그야말로 사형수들의 마지막 그 처참한 모습을 직접 목격하고 그들의 마지막까지의 복음을 전했었던 어느 한 장로님의 그 책을 보면서 누구나 예외 없이 죽음 앞엔 두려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느 인간인들 죽음이 두렵지 않을 사람이 과연 어디 있을까요? 죽음 인간에게 있어서의 죽음의 두려움의 문제는 죽는 순간의 고통 때문은 아닐까 생각해보고 또 하나 있습니다. 죽는 순간의 고통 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에 대한 그야말로 두려움, 죽음 이후에 과연 무엇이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모든 사람들이 죽음 앞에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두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듯 인간에게 있어서의 죽음은 아마 모든 사람들이 다 예외 없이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은 아닐까. 물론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랄지라도 때로는 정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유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오늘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가 어떠한 모습으로 기도하고 있을까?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마가복음에서는 그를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셋이 예수님과 함께 겟세마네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것으로 성경은 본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오늘 이 본문의 사건 이후에 예수님은 잡히시고 고문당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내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죽음을 눈앞에 둔 예수님의 마음, 비참할 정도로 고통스러운 이야기가 오늘 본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37절과 38절 말씀에 예수님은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 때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본문의 이야기는 이와 같이 근심하고 괴롭고 죽게 되었다라는 것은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라고 예수님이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이 본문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또 묵상할 때마다 고민스러운 것이 사실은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막상 인간처럼 느끼고 있는 이 죽음의 문제 앞에서 이와 같이 괴로워 슬퍼하며 그야말로 죽음 앞에 두려워하고 있을까?
그야말로 이 죽음을 눈앞에 둔 그가 괴로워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죽을 지경에 이르겠다라고 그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을까? 그러면서 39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시고 있는 건 너무나 잘 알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 지나가게 하시고, 만약 그렇지 아니한다면 아버지 원대로 뜻대로 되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 기도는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 본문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가 참 인간으로서 우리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고통을 함께 공유한 그러한 장면으로 소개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마치 이런 것이잖아요. 우리가 어떤 특정한 사람과의 교감을 이루는 것은 바로 서로가 서로에 대한 아픔을 경험했기 때문에, 고통을 경험했기 때문에, 슬픔을 경험했기 때문에 공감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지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인간이 갖고 있는 죽음에 대한 고통, 그 아픔과 슬픔, 예수님께서 친히 그 몸을 통해서 경험하면서 인간과 함께 교감을 이루고 있는 또 하나의 장면이 아닐까를 생각해 보며, 그래서 오늘 보는 많은 신학자들이 이 고통 속에 당하는 예수님을 보며 그의 고백을 통해 참 인간 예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누군가가 함께 평생을 같이 살다가 단 하루라도 그 사람이 없음으로 인하여 받는 고통과 아픔과 슬픔, 혹시 여러분 경험해 보신 적 있을까요? 정말로 평생 같이 하던 사람, 평생을 함께 했던 사람이 단 하루도 보지 않음으로 인한 고통과 아픔과 슬픔, 괴로움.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예수 그리스도, 사실 그거에 대한 많은 해석도 있었고 그런 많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제가 이 부분 아니면은 예수님이 이 고통을, 이 아픔을 바로 인간적 모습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을 아닐까 생각하는 장면이 바로 이 본문 내용이 아닐까. 어떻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시면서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 그는 삼위일체이신 그분이 정말 태초부터 시작해가지고 인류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함께 동행하였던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 그런데 이 죽음의 순간은 다시 부활하는 그 죽음의 순간, 인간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 죽음의 현장에 이르는 그 순간만큼은 혹시 잠시 동안 하나님과 헤어져야 될 순간은 아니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이 단순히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 내 죽음 앞에 서 있는 자신의 죽음이 두렵고 무서워서 고통스럽다라는 그 표현 속에는 단순히 인간적인 생각보다는 그 짧은 시간만이라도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짐에 대한 그 고통과 아픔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을 아닐까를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오늘 우리는 이 마음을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 없이도, 예수님과 가까이 하지 않아도, 예수님과 잠시 떨어져 있어도 아무런 고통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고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구원에 대한 은혜를 경험하고 난 이후에 정말 달라진 것이 있다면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만큼은 그 고통은 감당할 수 없다는 생각을 사실을 잠시 동안이 아니라 계속 해왔던 것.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예수님이 그 3일 동안 그야말로 저 지옥 무저갱까지 내려가서 죽음을 마지막 순간까지 감당하셨던 그 순간의 고통이 어쩌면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끊어지는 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아닐까를 잠시 묵상하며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길을 묵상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십자가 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단 한 시간도, 단 한 순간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짐으로 인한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의 슬픔을 오늘 주님의 십자가 길을 통해서 경험하고 있는 이 겟세마네 기도처럼 우리가 같이 경험하고 느껴야 되지는 않을까. 정말 우리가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가까운 사람을 잠시 못 보는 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데 왜 우리는 나를 위하여 죽으신 십자가 은혜를 경험한 우리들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잠시 끊어지는 것까지도 우리는 그 느낌을 갖지 못하고 있을까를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 되어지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는 그 고통으로부터 어떤 경우일지라도 하나님과 관계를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주 앞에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기도를 세 번 하신 다음에 비로소 제자들에게 이야기했던 것, 깨어있으라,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시험이라는 것은 temptation인 거예요. 유혹이라는 단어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과정에서의 받는 고난과 고통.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내가 믿음으로 걸어가는 그 걸음들, 내가 예수를 믿고 주신 주심의 그 믿음의 사명을 감당한 그 길 속에서 때에 따라서는 고통의 순간, 괴로움의 순간, 또한 슬픔의 순간에 그 순간이 혹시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짐으로 인한 고통보다 더 고통스럽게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닐까. 차라리 내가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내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인하여 사명의 길을 가는 과정에서 수많은 고난과 아픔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주님과 함께 있다면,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면 저는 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넉넉하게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그 고통 속에 신음하며 눈물, 땀이 핏방울 되어 기도했던 이 장면은 단순히 인간의 고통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멀어짐에 대한 고통이었다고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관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멀어지지 아니하고 그 관계를 주님 오신 날까지 끝까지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가 세상에 많은 것을 소유한다 한들 주님을 떠난다면 그 무엇이 의미가 있을까요? 내가 아무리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있다 한들 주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은 큰 고통은 없다는 것 잊지 마시고, 주님으로부터 떠나지 아니하도록 수많은 세상의 많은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넉넉히 깨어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바로 전 그것이 십자가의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반드시 통과해야 될 겟세마네 십자가의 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주님의 복음의 사명을 감당해내는 이 새벽의 거룩한 일꾼들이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